오렌지 브라운 톤의 섀도우를 아이홀가 언더 전체에 발라 음영 베이스를 연출해주세요. 진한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아이홀 3분의 2 지점과 삼각존에 발라 그윽한 눈매를 연출해주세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꼼꼼히 채우고 한듯안한 듯한 아이라인을 연출해주세요. 브라운 마스카라로 속눈썹 안쪽부터 컬링하여 그윽한 분위기를 살려주세요. 오렌지 브라운 톤의 블러셔로 광대를 감싸듯이 은은하게 연출해주세요. 누드 오렌지 톤의 립을 입술 전체에 발라 여성스러운 립을 연출해주세요. 홍화 처럼 여성 스러운 오렌지 브라운 메이크업 완성.